퓨리케어 신제품이라며 얼마나 좋아졌길래? 속이 싹 바뀌었다고? 내가 속까지 싹 보고 얘기해줄게. 얘는 스테인레스 직수관에 필터, 출수구까지 다 뜨겁게 살균하더라고. 스스로 알아서 자동으로 고온 살균해주고 언제든 내 맘대로 수동으로도 고온 살균할 수 있고. 아우, 내 속이 다 시원하다. 사놓으면 몇 년을 쓰는 건데 자연스러운 게 좋잖아. 참 이쁘게 잘 뽑았다. 보면 볼수록 이뻐. 그리고 이건 정말 상하 좌우 별의별 연구를 한 티가 나. 요리할 때도 좋고, 아, 물도 안 튀고. 그치? 정수기 자가관리? 근데 나 같은 기계치도 할 수 있어야 자랑할 만하지. 필터 교체 언제 할지도 알려주니까 참 쉬워. 이제 정수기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알겠지? 매일 쓰고 매일 마시는데 상하 좌우 잘 따져보고 결정하라고. 매일 마시는 물 매일 깨끗하게. 엘지 퓨리케어 상하 좌우 정수기. 나 이번에 오브제 컬렉션으로 싹 바꿨잖아. 이제 얘가 있어서 완벽해졌지 뭐.